대한민국이 16강에 진출했지만 말레이시아의 경기에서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팬들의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상대는 5-4-1 형태를 쓰면서 미드필드를 굉장히 빡빡하게 가져가는 그런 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김판곤 감독이 알고 있는 대한민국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하지만 상대의 그 빡빡한 밀집 속에서 우리가 택했던 방법 중에 하나는 측면에서 크로스를 올리는 형태, 밀집된 수비를 가장 파괴하기 쉬운 전술이었던 크로스에 대한 공격을 주 포인트로 가져갔고, 오늘의 핵심 선수는 조규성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규성 선수가 선발부터 나왔던 이유 자체가 많은 팬들의 비난이 있었음에도 클린스만 감독이 기용할 수 있었던 측면에서 크로스가 있었고 중앙에서 어쨌거나 제공력을 가진 조규성 선수를 바랬을 텐데 왜 그 공격이 안 됐는지, 조규성 선수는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 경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원이 굉장히 빡빡했기 때문에 측면에서 공간이 날 수밖에 없었고요. 자, 지금처럼 이강인 선수가 간혹 측면에서 볼을 잡고 김태환 선수가 오버래핑을 해서 나가는 장면이 있었는데, 자, 지금도 크로스에 대한 타이밍을 한번 잃었고, 자, 두 번째 나갈 수 있는 타이밍도 있었지만 지금 측면에서 전방을 바라보고 상대가 물러서 있었기 때문에 크로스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었고 충분히 중앙에 공간이 있는 상황이죠. 자, 하지만 조규성 선수가 뒤쪽에서 무르게 되면서 손흥민 선수가 지금 뒤쪽을 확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재차 또다시 조규성 선수가 한번 돌아가지만 손흥민 선수가 뒤를 돌아봤지만 조규성 선수는 뒤쪽으로 손가락을 가리키는 듯한 자, 모습을 보이고, 자, 이게 뒤쪽으로 향하게 됐어요. 측면으로 왔을 때 지금 니어 포스트에 대한 역할, 지금 볼을 타치가 되는 순간에 이미 출발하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수비와 골키퍼에 대한 사이에 대한 공간을 차지해야 되는데 뒤쪽에서 계속 기다리는 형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골은 어쨌거나 골문 앞에서 골이 가장 많이 나게 되어 있고요. 원톱 스트라이커에 대한 역할은 가장 어려운 지역, 가장 수비수가 많은 방어를 하는 지역에서 싸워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공격수의 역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도 충분히 왼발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있었고 아직도 뒤쪽에 머물면서 오히려 정우영 선수하고 겹치는 모습을 보여지게 됩니다. 지금 장면도 마찬가지로 한쪽으로 많이 쏠리게 되는 형태를 가졌기 때문에 반대쪽에서 어떻게 보면은 공간이 날 수 있는 상황이 나오겠죠. 자, 지금도 반대쪽에서 빌드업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 자, 반대쪽으로 진행이 될 때, 자, 한 번에 넘어가는 패스를 통해서, 자, 김태환 선수에게 또 크로스를 올릴 수 있는 공간이 났어요. 자, 지금 방금 김태환 선수가 볼을 잡아서 밀어놓는 과정까지, 자, 아직도 니어 포스트 쪽에는 그 어떤 선수도 자, 침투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태환 선수가 지금 볼을 올리는 과정, 쳐놓는 과정이 앞에 수비수가 있는 상황에서 옆으로 밀어놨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는 무조건 짧게 올라올 수 있는 방향, 동료 선수가 수비수에게 방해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짧게 올라온다는 가정하에 그것을 눈치채야 되는 과정인데, 자, 지금도 보면은 조규성 선수는 뒤쪽에 머무르고 있었는데 앞쪽에 정호연 선수가 들어오는 과정이 있었지만 지금 조규성 선수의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보고 싶어요. 자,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상황에 있어서 조규성 선수의 위치입니다. 충분히 안쪽으로 빠르게 침투할 수 있는 자신의 위치가 있죠. 볼이 도달하기 전에 조규성 선수의 위치는 이미 충분히 자, 박스 안으로 빠져들어갈 수 있는 자신이 어떻게 보면 가장 앞서 있는 상황이었지만 실질적으로 볼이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자, 조규성 선수는 가장 뒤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했던 대로 제공력이 가장 뛰어났고 헤딩으로 싸워줄 수 있는 선수는 가장 어려운 지역, 골이 날 수 있는 어려운 지역에서 싸워줘야 했고 그 나머지 지역을 어떻게 보면 조규성 선수가 아닌 선수들이 가져가야 되겠지만 상대 선수와 경합을 하지 않는 편안한 지역에 위치를 하게 되면서 오늘 유일하게 돌파구가 있었던 한국의 측면 공격이 이렇게 무산이 되는 장면들이 발생이 됐습니다. 자, 지금 장면도 마찬가지로 밀집된 공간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지금도 측면에서 김태환 선수가 크로스에 대한 기회를 계속해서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안쪽에 많이 싸워지는 경우가 있지만 자연스럽게 뒤쪽으로 빠지게 되는 조규성 선수를 볼 수 있어요. 뒤쪽으로 빠져들어서 이때는 뒤쪽으로 빠지는 현상이 아니라 크로스에 대한 형상이 왔을 때 이미 싸워 들어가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상대하고 좀 더 붙어서 싸워줄 수 있고 상대를 밀어낼 수 있는 역할, 상대를 좀 더 이겨낼 수 있는 역할보다는 뒤쪽에서 볼을 바라보면서 편하게 가져가는 역할들을 이렇게 한 번씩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도 김태환 선수가 크로스를 올릴 수 있는 지역 자체가 자, 주 키포인트 지역입니다. 자, 주 키포인트는 어디냐면은 골키퍼 앞쪽에 위치하는 요 위치예요. 자, 요 위치에서 싸워야 되는 선수는 조규성 선수였고 이 선수가 편안하게 크로스를 받아서 clearing 해내는 게 아니라 조규성 선수가 어떻게든지 이 선수가 clearing을 못 해내도록 자신의 머리가 맞지 않도록 정상적인 clearing을 못하게 막아줘야 됐고 때로는 자신의 머리에 맞추면서 직접적인 공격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계속해서 뒤쪽에 빠져있는 그런 모습이 계속해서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장면도 마찬가지로 아쉬운 장면인 것 같아요. 이강인 선수가 측면에 있는 김태환 선수에게 또다시 보여줬고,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김태환 선수에게 공간이 완벽하게 열렸어요. 수비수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앞쪽에 아니면은 요쪽에 지금 크로스가 요 공간으로 올라가야 되는 상황인데 또 모든 선수들이 뒤쪽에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조규성 선수를 포함해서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낮은 크로스가 올라오게 되고 앞쪽에서 싸워야 되는 게 맞는 형태인데, 자, 지금도 앞쪽에 빠져들어가는 선수가 한 명도 없으면서 계속해서 김태환 선수라든지 이강인 선수에 대한 크로스가 저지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장면은 전반전을 통틀어 조규성 선수가 교체될 때까지 유일하게 나왔던 한 장면이에요. 자, 지금 상황도 반대쪽이 열리게 되는 상황이 나왔고요. 자, 오버래핑을 통해서 자, 지나가고 있었고, 조규성 선수가 뒤쪽에 붙어 있던 게 아니라 이쪽에 서 있었기 때문에 앞쪽으로밖에 자신이 빠져나갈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자, 이런 수비수 앞쪽으로 빠져들어가는 상황, 니어 포스트 지역에서 조규성 선수가 싸워줬을 때 나오는 장면이에요. 자, 지금 장면도 마찬가지로 조규성 선수가 연결을 해주고 침투에 들어가는 모습이에요. 크로스에 대한 형태는 하지만 역습 형태였기 때문에, 자, 지금도 조금 더 빠르게 들어가주면서 골키퍼하고 요 공간을 노려주는 조규성 선수입니다. 어떻게 보면 요것도 골까지 나올 수 있었던 굉장히 아쉬웠던 장면이었는데요. 이런 밀집된 수비를 파괴하는 방법, 크로스에 대한 공격, 그리고 빠져들어가는 조규성 선수의 움직임, 어떻게 보면은 가장 외로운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골을 넣어야 하고 상대의 밀집된 고립 속에서 움직임을 가져가야 하는 원톱의 어떻게 보면은 숙명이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조규성 선수를 일방적으로 비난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원톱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조규성 선수가 왜 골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지 확인이 됐을 겁니다. 우리는 조규성 선수를 일방적으로 비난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조규성 선수를 응원하고 조규성 선수의 골을 보고 싶은 게 저희의 마음인데요. 하루빨리 조규성 선수가 자신의 패턴을 찾아가고 자신의 골을 기록하면서 또다시 월드컵 때처럼 조규성 선수를 열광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었으면 합니다. 실점 분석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아쉬웠던 실점 장면이고요. 측면에서 빌드업을 하다가 황인범 선수가 컨트롤 이후에 볼을 뺏기면서 김민재 선수가 1차적인 방어를 해냈지만 2차적인 방어가 되지 못하면서 실점을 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 골로 인해서 모든 게 플랜이 깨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파울이 나는 장면에 있어서 가벼운 접촉이 있었지만 이 볼에 대해서 완벽하게 상대가 예측을 했기 때문에 그 접촉에 의해서 심판에 따라서 100%라는 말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황인범 선수에게 접촉이 완벽하게 들어갔다라기보다 충분히 상대가 대응을 잘했다라고 보여지는 장면이었고 상대가 예측하는 듯한 동작이 있었기 때문에 VAR을 통해서도 파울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파울이다 아니다라는 장면보다는 그 이후의 대처가 더 중요했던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대처 어떻게 했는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재 선수가 따라 들어와서 1차적인 방어를 하는 장면인데 뒤쪽에서 쫓아 들어오는 장면이 있었죠. 자, 여기서 아쉬웠던 장면 중에 하나는 저는 김영권 선수의 위치라고 생각을 조금 하고 있어요. 자, 만약에 이 상황에 볼을 뺏기고, 자, 지금 김영권 선수가 볼에 뺏긴 것을 확인하고 뒤로 백코스하는 모습인데, 지금 반응으로 봤을 때 김영권 선수가 뛰어들어가고 상대 선수가 슈팅을 가져가는 지점, 김영권 선수가 백코스했던 지점까지 보면은 대략적으로 11m에서 10m 정도를 백코스를 할 수 있었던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골키퍼보다 뒤쪽에 가 있었고, 과연 골키퍼보다 뒤쪽에 대한 방어에 대한 게 어떤 의미가 있었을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아쉬웠던 장면 중에 하나는 10m를 이동했다는 가정하에 보면은 지금 김영권 선수가 쫓아 들어가는 볼을 뺏겼다는 걸 인지를 했을 때, 자, 지금부터 만약에 김영권 선수가 볼 쪽으로 10m를 이동했다라면은 어떠한 결과가 벌어졌을지 조금 궁금한 그런 상황이에요. 자, 상대가 지금 슈팅을 가져가는 타이밍 때 김영권 선수가 이 정도 위치에는 서 있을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 이거보다 더 많은 위치를 갈 수 있었지만 충분히 여기서 2대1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상대 수비수 앞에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드는 장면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이 슈팅을 방어한 이후에 뒤쪽에 있는 선수가 볼을 가져갔는데 이 장면에서도 마찬가지로 김민재 선수가 아니라 김영권 선수가 뒤쪽에서 커버 역할을 가질 수도 있었던 상황이 될 수도 있었고요. 뒤쪽에 김영권 선수가 없었다면 이 상황에서 사실은 측면으로 빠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조현우 선수가 이 측면에 대한 볼을 막기 위해서 나올 필요도 없었다라는 게 저의 판단입니다. 2차적으로 자, 김민재 선수가 들어갔고 골대가 비어져 있는 상황에서, 자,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골키퍼에 대한 역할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선수에 대한 슈팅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내줬을 때 슈팅에 대한, 이제는 골키퍼에 대한 역할인데, 자, 골문을 순간적으로 비우고 나오면서 사실은 그 어떤 것도 도움을 주지 못했던 상황입니다. 너무나 순간적인 판단이었기 때문에 그 판단에 대한 미스는 할 수 있어요. 또 조현우 선수도 오랜만에 저번 경기부터 선발로 나왔지만 조현우 선수가 나오려 했었던 타이밍, 또 골에 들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황인범 선수의 볼 컨트롤, 상대를 의식하지 못했었고 이게 실점까지 이어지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는 분위기가 말레이시아가 1승이라도 또는 한국과 비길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을 내줄 수 있었던 실점 장면 분석해 봤고요. 아쉽게 좋은 경기력을 펼치진 못했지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강해 나가면서 무엇이 잘못됐는지 알아야 하고, 또 팬들도 이런 좋은 비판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 16강 진출했으니까 끝까지 응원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정 선수를 비난하기보다는 이런 분석을 통해서 고쳐나갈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이 분석을 하는 거니까 많은 비판보다는 또 응원에 대한 격려도 같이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